저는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 제가 1년 전부터 대구 경산 쪽에 있는 재활병원에서 일하고 있는데 보통은 차로 출퇴근하지만 가끔씩 오늘처럼 기차를 타고 갈 때가 있습니다. KTX를 타고 가면 좋겠지만 경산에 직행으로 가는 건 너무 출발 시간이 빨라서 6시 53분 출발하는 무궁화호를 타고 갈 겁니다. 여기는 동해 남부선 센텀역입니다. 사실 6시 53분 출발하는 것도 상당히 빠른 거라서 <laughs> 지하철 첫 차를 타고 가야 됩니다. 첫 차는 6시 5분, 지금은 5시 43분. 너무 빨리 왔네요. 제가 신고 있는 건 나이키 고플라이 이즈라는 신발인데 제 채널에서 리뷰도 했었죠. 처음엔 검은색을 샀었는데 너무 편해서 하나 더 샀습니다. 저희 어머니께도 하나 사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정말 편합니다. 첫 차를 타야 되는데 20분이나 일찍 와서 아무도 없네요. 센텀에서 출발해서 교대에서 갈아타고 부산역까지 갈 겁니다. 너무 춥네요. 따뜻한 베트남에 가고 싶습니다. 꿀자리 득템. 교대에서 갈아탈 때 뛰어가야지 기차 시간에 늦지 않습니다. 6시 53분 무궁화 열차. 지금 시간은 6시 46분, 7분 일찍 도착했습니다. 무사 도착.
The train will soon be departing. Please make sure.
무궁화 열차는 여기서 난방열이 나오는 게 너무 따뜻해서 겨울에 좋아요. 덥다.
발도 올려놓고 이제 1시간 20분 동안 할 일이 없는데 저는 보통 책을 봅니다. 아담 스미스의 도덕감정론, 국부론과 함께 아담 스미스가 남긴 단 두 권의 저서죠. 스미스 형의 인간에 대한 통찰력이 정말 잘 나타나 있는 책인데 특히 슬프고 비극적인 사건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공감해야 되는지 설명했던 부분을 요즘에 제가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다시 읽고 있고요. 조만간 리뷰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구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upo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옛날에 설날이나 추석 때 입석 타면 여기에 앉는 것도 경쟁이었는데 추억 돋네요. 경산. 8시 18분 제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병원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던킨 도너츠가 보이니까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병원은 5분이면 가니까. 너무 많이 샀네요. 저는 여기서 아침을 해결하고 출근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도 하시는 일들 모두 잘 풀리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내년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